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 찬송드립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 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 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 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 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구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성도는 섬기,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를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예, 고린도후서 구 장은 팔 장과 더불어서 헌금에 대해서, 연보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 마게도냐와 아가야 이런 게 나오는데요. 어, 팔 장은 마게도냐가 중심이 되는 것 같고 구 장은 아가야가 중심이 되는 것 같은데, 고린도 교회는 아가야 지역에 있고요. 마게도냐 지역에는 뭐 빌립보, 데살로니가 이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쪽 지역, 어떻게 보면은 그 예루살렘을 지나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지나서 그 다음에 유럽의 관문과 같은 마게도냐 지역과 아가야 지역에서 어, 여기에서는 아마도 특별하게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헌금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헌금이 어, 그 전에 있었던 성전세, 그러니까 유대인들이라면 다 내야 되는 그 뭐 의무금 뭐 이런 거 아니냐. 또 어떤 사람들은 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고국에 보내던 어떤 그 고국을 위한 헌금 그런 거 비슷한 것 아니냐, 이렇게 어, 유추해서 해석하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렇지 않고 이것은 그 교회들이 어려움을 당한 교회, 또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 지진 때문에 어려움도 있고 여러 어려움이 있으니까 어, 그들에게 우리가 형제 교회다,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한 뿌리에서 나온 교회라는 것을 보이기 위한 헌금이다라는 것을 어, 더 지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이 앞부분에 보면은 어, 미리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이건 고린도전서에서 보였던 것인데, 어, 주일에 헌금을 해라. 그래서 그것을 미리 모아가지고 그리고 그것을 예루살렘으로 가져가려고 하는데, 그런데 형제들을 먼저 보낸 거예요. 팔 장에서 그게 나오거든요. 형제들을 먼저 보낸 것은 어, 너희가 혹시 안 해가지고 어, 우리 갔을 때 뭐 갑자기 헌금한다고 하고 이런 거는 별로 좋지 않지 않아서 어, 미리 이렇게 격려하도록 하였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 팔 절에 보면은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저는 어, 헌금에서 어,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봉사에서 어, 키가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헌금이나 봉사나 또 사람들을 섬기는 것, 어, 뭐 이런 모든 것의 기본이 팔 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게 하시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 은혜 때문에 이것을 흘려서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어, 헌금으로도 하게, 할 수가 있겠고, 선교로도 할 수가 있겠고, 어, 섬기는 봉사로도 할 수가 있겠고, 또 내 이웃을 어떤 섬기는 그 섬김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망가지는 경우들이 생겨요. 여러 가지로 뭐 헌금으로 실족을 한다든지, 아니면 교회에서 뭔가 실족을 한다든지, 선교지에서 어떤 실족을 한다든지, 가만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이긴 하지만 그 근본은 어, 기본이 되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때문에 가는 것이 거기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 받는 걸 내가 잊어버렸거나 아니면 은혜 때문에 흘러가는 것을 잊어버리고 이 흘러보내는 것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하나님 은혜가 아니라 자기 힘으로, 자기 어떨 때는 자기 의로 쥐어짜서 어, 뭔가 흘려보내는 모습을 가지다 보니 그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항상 사모하고 그 은혜를 넉넉히 받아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뭐 인색함이나 아니면 자랑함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어, 드리고 또 지고 어, 쓸 수 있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